거룩하신 하나님, 또 한 주간에 큰 전쟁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저희는 두려워하지 않고 대장 되신 우리 예수님 잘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대장이신 예수님께서 이 싸움을 친히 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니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여호와의 능력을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했습니다. 대신 싸워주실 주님을 신뢰하면서 저희는 저희가 해야 될 믿음과 또 순종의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확산 속에서 저희들의 건강과 또 여러 가지 우리의 일상의 삶을 잘 보존해 주시고 끊임없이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원래 원, 원본이 요한복음 팔 장에 나와 있습니다. 간음한 여자에 대한 그런 이야기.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그 여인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떻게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오늘 본문에 다시 새로운 각도로 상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믿을 때 어둠에 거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징적인 의미고, 그러니까 이 뒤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심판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이 어둠과 심판이 같이 연결이 되어서 죄를 이야기하는 거죠. 죄를. 어둠 속에서 죄를 짓는 것이에요. 죄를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둠이라고 하는 자체가 인간의 어떤 죄악들, 또 방황, 뭐 무기력, 어두운 어떤 환경 속에서 오는 불안과 절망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이제 죄인데, 우리가 다 이 죄 가운데 거하고 있고 어둠 속에 거하고 있는데, 여기서 죄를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빛 대신 이 예수님, 예수님이 빛이신데 이 빛을 쏘여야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빛을 봐야 되는 것이에요. 이 빛 안에 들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는 이런 과정에 그가 당했던 물리적인 사건이 뭐냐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춰져서 잘 보고, 어, 다녔던 그 사울이 소경이 되었죠. 그러다가 나중에 아나니아의 안수기도를 통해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 이것이에요. 비늘 같은 것이 이게 그게 결국은 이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춰져 예수의 빛이 비춰지고 안수를 통해서 그 빛이 더 효력을 발휘해서 이제 죄 중에 있던 이 사울이 거기에서 걷어 나, 나, 걷어지는, 그 죄에서 걷어지는, 그 죄에서 해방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예수 안에 거해야만 됩니다. 이 죄라는 거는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어요. 죄와 함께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는 결코 바람직한 삶이나 바람직한 관계가 이어질 수가 없는 거죠. 죄의 위장술이 대단합니다. 제가 이제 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서 겪는 중에 많은 분들이 위로를 하고 격려를 해줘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죄책감 갖지 마세요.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그래도 저, 저는 이런 속에서 깊은 회개를 할 기회니까 그래서 회개를 하려고 하지만 사실 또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죠. 야, 이건 뭐 우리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예, 남에서부터 소경에 대한 그 스토리에서 죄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개인적인 사건에서도 어떤 우리의 뭐 죄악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어, 소망의 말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저의 죄를 발견하고 죄를 회개하고 이래야만 되고 또 이러고 싶고 그렇죠. 근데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쉽지가 않, 않습니다. 그만큼 이 죄의 위장술, 죄의 이 자기를 감추는 기만하는 이런 모습이 여러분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 붙잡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결국 기도가 회개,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기도가. 기도가 어떤 기도가 중요하면 죄를 발견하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는 그런 시간이에요. 나의 죄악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눈 뜨고 생활할 때는 뭐 죄만 짓고 이러니까 이게 죄인지도 모르고 그러죠. 그러나 눈을 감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독대하면서 거기에서 아, 내가 내가 이런 죄의 길을 걷고 있구나. 내가 죄된 사람들과 내가 지금 어울리고 있구나. 내가 지금 죄악의 자리에 앉아 있구나. 내가 죄에 취해 있구나. 기도하면서 우리가 아는 거거든요. 기도라고 하는 것은 죄악을 발견하는 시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런 기도를 통해서 내 죄를 발견하고 내가 계속해서 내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의 빛을 내가 받아야죠. 내가 그 빛을. 그게 말씀과 우리 기도니까. 그럴 때 우리는 어둠에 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 단순히 우리의 인생을 잘 되게 하려고 어, 내가 원하는 부자도 되게 만들고 초인적인 어떤 건강한 자가 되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막 가게 만들고 세상의 쾌락을 잘 누릴 수 있게 하고 그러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것이 우리를 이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시려고, 더 죄의 종노릇 하게 하지 않게 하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거울 삼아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나를 볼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고 죄에 회개할 수 있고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정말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복된 삶이 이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